예수께서 길을 가실 때에 날 때부터 맹인된 사람을 보신지라. 제자들이 물어 이르되 랍비여, 이 사람이 맹인으로 난 것이 누구의 죄로 인함이니이까? 자기니이까 그의 부모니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이 사람이나 그 부모의 죄로 인한 것이 아니라 그에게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하심이라. 때가 아직 낮이매 나를 보내신 이의 일을 우리가 하여야 하리라. 밤이 오리니 그때는 아무도 일할 수 없느니라. 내가 세상에 있는 동안에는 세상의 빛이로라. 이 말씀을 하시고 땅에 침을 뱉어 진흙을 이겨 그의 눈에 바르시고 이르시되 실로암 못에 가서 씻으라 하시니 실로암은 번역하면 보냄을 받았다는 뜻이라. 이에 가서 씻고 밝은 눈으로 왔더라. 이웃 사람들과 전에 그가 거리인인 것을 보았던 사람들이 이르되 이는 앉아서 구걸하던 자가 아니냐. 어떤 사람은 그 사람이라 하며 어떤 사람은 아니라 그와 비슷하다 하거늘 자기 말은 내가 그라 하니 그들이 묻되 그러면 네 눈이 어떻게 떠졌느냐. 대답하되 예수라 하는 그 사람이 진흙을 이겨 내 눈에 바르고 나더러 실로암에 가서 씻으라 하기에 가서 씻었더니 보게 되었노라. 그들이 이르되 그가 어디 있느냐. 이르되 알지 못하노라 하니라. 아멘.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은 태어날 때부터 앞을 보지 못하던 시각장애인을 만나시게 됩니다. 태어날 때부터 시각장애인이었다는 것은 이런 자신의 고통에 대한 선택권이 없었다는 것을 말합니다. 태어나 보니까 그런 장애를 갖고 태어난 거예요. 당시에는 장애인 또는 불치병을 앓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심판과 저주 아래 있다고 하는 인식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자들을 보면 이건 누구의 잘못인가? 누구의 죄 때문인가? 라고 하는 그런 생각들을 많은 사람들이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자들 또한 예수님께 그런 질문을 하는 거예요. 이 사람이 이렇게 된 것은 누구의 죄 때문입니까? 부모의 죄 때문입니까? 라고 묻잖아요. 성경은 죄의 연좌제를 거부합니다. 신명기 24장 16절에 보면 아버지는 그 자식들을 말미암아 또 자식들은 그 아버지를 말미암아 죽임을 당하지 않고 각 사람은 자기 죄로 말미암아 죽임을 당할 것이다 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부모가 지은 죄 때문에 자녀가 벌을 받거나 자녀가 지은 죄 때문에 또 부모가 벌을 받는 것은 성경적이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제자의 질문 자체가 바르게 된 질문이 아닙니다.
이들 생각 속에 있었던 고난과 불행은 모두 다 죄에 대한 결과라고 하는 것. 과연 이것이 맞는 생각일까요? 예, 그럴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죠. 고난과 불행이 모두 다 어떤 특정한 죄, 누군가의 죄에 대한 결과라면 욥의 고난은 어떻게 설명할 수 있겠습니까? 욥기의 주제가 뭐예요? 의인도 고난받을 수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알지 못하는 고난이 있다는 거예요. 욥의 인생의 마지막은 해피엔딩으로 끝나지만 욥은 끝까지 자신이 왜 고난을 받아야 했는지에 대해서 하나님으로부터 이유를 듣지 못합니다. 우리가 끝까지 알 수 없는 고난도 있다. 이게 욥기가 말하는 주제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누군가의 고통에 대해서 섣불리 어떤 판단을 내리는 것은 굉장히 조심해야 됩니다. 하나님이 이런 계획이 있어서, 하나님이 또 이런 구원을 위해서, 또 누군가의 죄 때문에 이런 고통과 고난이 있다라고 판단하는 것은 매우 조심해야 되는 거예요. 물론 그것이 맞을 수도 있고 틀릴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맞고 틀리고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이런 고난과 고통 앞에 옳고 그름보다 더 중요한 것은 그 영혼에 대한 아픈 마음, 그 영혼을 바라보는 긍휼의 마음입니다. 주님은 그 마음으로 이 사람을 대했어요. 그 사람의 이 연약함이 하나님이 하신 일을 나타내기 위함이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도 때로는 이해할 수 없는 고통과 고난을 겪기도 합니다. 내 의지와 상관없이 찾아오는 아픔과 고난이 있죠. 그럴 때 믿는 우리가 가져야 될 모습은 무엇일까요? 옳고 그름을 판단하고 그 이유를 밝히는 것, 이게 우리가 가져야 될 자세일까요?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 나의 연약함, 나의 고통과 아픔, 이것조차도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는 일에 사용되어지기를 원합니다. 나는 이해할 수 없지만 이 일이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지 않고 하나님의 일을 나타나게 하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할 수 있어야 한다고 봅니다. 물론 이 과정이, 이 일이 쉽진 않겠지만 우리가 언제나 옳으신, 100% 옳으신 하나님을 신뢰한다면 내가 이해하지 못해도 하나님은 이 일을 통해서 하나님 일을 하실 것을 우리는 믿고 기도할 수 있어야 합니다. 또 이 시각장애인이 어떻게 회복되는지 한번 보십시오. 주님이 침을 뱉어서 진흙을 만드시고 그 진흙을 이 사람의 눈에 바르고 실로암이라고 하는 못에 가서 씻어라 이렇게 말씀하시죠. 주님의 이 이상한 요구에 이 시각장애인은 그대로 순종합니다.
여러분, 이 사람의 눈은 무엇이 고친 걸까요? 실로암 연못이 고친 건가요? 주님의 침으로 만든 진액이 고친 건가요? 아니죠. 주님의 능력이 고친 겁니다. 주님에게는 고칠 수 있는 능력이, 그 능력으로 고치신 거예요. 이 사람은 그저 그 주님의 말씀에 순종만 했을 뿐입니다. 이게 바로 우리가 하나님께 보여드려야 할 믿음의 모습이에요. 능력을 달라고 우린 기도합니다. 하나님 능력 주십시오. 여러분, 능력은 주님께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능력 되시는 분이잖아요. 우리는 능력을 받는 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분의 말씀에 순종하는 게 중요합니다. 우리가 이런 묵상을 통해서 오늘 내가 순종해야 될 말씀은 무엇일까? 이런 기대를 가지고 또 오늘 묵상한 말씀 중에서 내가 적용해야 될 것은 무엇일까? 이런 고민을 가지고 하루하루 살아가는 사람이 변화와 회복을 맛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올해 세운 계획들이 있죠. 품고 있는 기도의 제목들이 있을 겁니다. 그 안에 여러분의 순종도 들어있습니까? 여러분의 순종의 계획도 들어있습니까? 우리는 주님께 능력을 달라고 응답을 달라고 요구하지만 우리의 순종은 빼놓고 이야기할 때가 많은 것 같습니다. 또 이 사람의 변화된 모습에 모든 사람들이 놀라워합니다. 과연 이 사람이 그 전에 앞을 보지 못했던 그 사람이 맞냐 아니냐 수군대기 시작하죠. 그러자 이 사람이 내가 바로 그 사람입니다 라고 담대하게 말을 합니다. 멋지지 않습니까? 그전에는 그 사람의 시야에는 오직 어두움 뿐이었는데 주님을 만난 이후로 그 인생에 빛이 들어오고 그가 이제는 변화되어서 내가 바로 과거의 그 사람입니다 라고 담대하게 말을 할 수 있는 것, 정말 멋진 것 같습니다. 이 사람처럼 나의 약함이 주님을 만날 수 있는 통로가 되고 또 그걸로 인해서 주님을 드러낼 수 있게 되고 또 누군가가 그걸 통해서 주님을 만날 수 있게 된다면 그 약함이 우리에게 가장 큰 축복이 될 수 있습니다. 지금의 고통과 상처, 아픔, 이것이 이대로 끝나면 나를 올가매는 덫이 되지만 내가 이것을 하나님을 만남으로 회복되어지고 이겨낼 수 있는 믿음을 갖게 된다면 다른 사람을 살리는 약재료가 됩니다. 혹시 내 의지와 상관없이 내 마음과 상관없이 찾아오는 고난과 고통이 있습니까? 그렇다면 그걸 통해 주님이 드러나기를 기도하십시오. 또한 이걸 통해 누군가가 살아날 수 있기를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 고통의 시간이 결코 헛되지 않음을 기억하고 그 속에서 하나님의 구원 계획에 동참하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저도 과거에 작은 교회에 섬기면서 많은 힘들고 어려운 시간을 보냈을 때 그 당시에는 정말 살 수 없을 것만큼 힘든 시간들이었지만 그 이후에 어떤 공동체 때문에 상처받은 사람들, 또 어떤 교회 리더십 때문에 교회 지도자로 인해서 아픔을 겪은 사람들, 그런 사람들을 보면 더 제 마음이 그들에게 갑니다. 더 기도하게 되고 그들의 마음을 더 이해하게 되고 더 도와주고 싶은 마음이 들어요. 이 사람의 선택하지 않았던 이 고난, 이것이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고 주님을 드러내며 사람을 살리는 약재료가 된 것처럼 우리의 고통과 고난이 결코 헛되지 않음을 기억하고 이것이 주님 손에 붙들리기만 하면 하나님의 일을 나타내며 다른 사람을 살리는 일에 쓰임받으시다는 것을 기억하고 우리가 그런 하나님의 구원의 도구로 사용되어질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한번 묵상해 보십시오. 어떤 일에 대해 옳고 그름을 따지길 좋아하지 않습니까? 무엇보다 상대방을 긍휼히 여길 수 있는 마음이 복된 마음이라는 것을 인정하십니까? 연약한 죄인이었지만 주님의 은혜로 내가 회복되었다며 담대하게 주님의 은혜와 나의 연약함을 고백할 수 있는 나의 간증이 있습니까? 나의 기도 제목 안에, 올해 세운 계획 안에 나의 순종의 계획도 있습니까? 우리가 이런 것들을 묵상해 보시면서 오늘 하루도 내가 있는 곳에서 누군가를 살리고 또 누군가에게 주님을 드러내는 귀한 복음의 통로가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 안에 있는 때론 이해할 수 없는 아픔과 고통을 겪을 때 그 이유를 알 수 없어서 답답해하고 힘들어할 때가 있었음을 고백합니다. 그 고통의 시간이 길고 길어서 영원히 이 고통 속에 파묻혀 지낼 것 같은 두려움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어떤 것도 하나님 앞에 우연이란 없으며 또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이 나타나며 또 누군가를 살릴 수 있는 구원의 길이 되어질 것을 믿습니다. 내가 먼저 하나님께 순종하며 하나님의 회복과 은혜를 또 능력을 경험하게 하시고 또 그걸 통해서 누군가에게 주님을 드러내며 나의 연약함을 드러낼 수 있는, 간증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부족함이 주님의 강함이 될 수 있음을 믿습니다. 나의 연약함이 주님이 일하실 때임을 믿습니다. 하나님 오셔서 나와 함께하여 주시고 내가 있는 곳에서 이 약함을 부끄러워하는 것이 아니라 이걸 통해 주님이 드러나기를 기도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